안녕하세요. 오늘의 빌런의 박상훈.
방종혁입니다.
네, 지금 아저씨의 그 명장면을 저희가 따라해봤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어떻게 따라할지랑 실제 상황에서는 어떤 동작이 더 필요하고 어떤 거를 더 빼야 될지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베기 동작을 천천히 해볼 건데요. 손 올려주시고요. 요거를 이제 상대방의 목을 지나가는 느낌으로 한번 천천히 가보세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상대방을 피하게 되죠. 그리고 네, 지나갔어요. 그렇죠. 요거를 준비를 해서 그 다음 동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방의 허벅지나 복부를 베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 상체가 앞으로 쏠리고 밸런스가 깨지게 돼 있기 때문에 스텝으로 들어가죠. 거리가 멀다 싶으면. 그렇죠. 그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빌런 역할 하는 사람은 요 손으로, 칼 든 손으로 이 영화에서 막습니다. 막고 바로 빌런 역할 하는 사람이 그 원빈 역할 하는 사람한테 목으로 공격을 해요. 그때 그렇게 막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틀어주시고, 네, 이렇게 막은 다음에 이 손을 잡고 밀고 들어갑니다. 네. 자, 이제 주인공 역할 하는 사람이 상대방 빌런 역할을 하는 사람에게 목을 베려고 네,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걸 뒤로 스웨이 동작으로 뒤로 빼서 피합니다. 가장 안전한 동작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죠? 예, 이렇게 장전해서 또 공격이 들어오는 거죠. 그때 예, 허벅지 쪽으로, 허벅지 내지는 이쪽 복부 쪽을 베기 위해서 들어오는 건데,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안 되겠죠? 깊게 들어와요. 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거를 굳이 칼 든 손으로 막아요. 이거는 사실 좀 위험성이 많습니다. 영화적으로 좀 멋있게 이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좀 영화적으로 멋있게 나오니까는 이렇게 막는 건데, 실제 막 빠른 사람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막으면 내가 막는 와중에 칼에 베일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흘리는 게 더 나아요. 흘리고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제 요쪽 여기 베려고 들어오면은 사실 뺐다가 내가 차례 들어가는 게 낫지, 이거를 굳이 어렵게 이렇게 예, 그것보다는 차라리 이거를 한 템포 빼고 공격 들어오면은 빼고 들어가는 게 더 낫습니다.
근데 어쨌든 만약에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그걸 다 타이밍 놓쳤다 쳤을 때 차선책으로 이렇게 내릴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들어와서 이렇게 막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악역하는 이제 사람이 다시 목으로 들어가죠. 네. 이때 이렇게 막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습니다. 네. 주인공이 이렇게 막죠. 그리고 이걸 잡고 밀고 들어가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리고 이렇게 막으면 하고 이렇게 베면 돼요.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연출적인 요소가 너무 작기 때문에, 네, 여기서 좀 멋있게 해서 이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인공 역할하는 사람이 이 상대방의 칼 든 손을 이제 내립니다. 네, 내려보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내리고 이 칼 든 손, 이 팔을 베려고 합니다. 이 베는 순간에 이 빌런 역할하는 사람은 이 칼이 안 베이기 위해서 빼요. 자, 그러고 나서 빼자마자 바로 주인공 역할하는 사람의 목을 베기 위해서 바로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뒤로 빼고요. 빼고 또 이 사람이 이제 공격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막아요. 지금 벌써 이 막는 동작이 두 번이 나왔는데 이 동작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감독이. <laughs> 네, 좀 멋있으니까 이렇게 또 막아요. 그리고 여기서 또 서로 베는 동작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예, 이때 주인공은 약간 빼면서 베요. 이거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악역한 사람은 이걸 하고 또 베려고 하고, 주인공 역할하는 사람은 여기서 뒤로 빼면서 이렇게 벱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교차가 돼요.
하나,
네. 천천히 해볼게요. 다시 여기서 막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밀고 들어가죠. 밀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주인공이 손을 내리고 여기 베려고 하잖아요. 네, 이렇게 뺄 때 저라면은 사실 여기서 잠깐만요. 한번 요걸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막았잖아요. 아니, 이렇게 했잖아요.
아.
그러면은 사실 여기서 이거를 내리고 요걸 베려고 하잖아요. 그것보다는 더 직관적으로 하겠죠. 이렇게 들어가겠죠, 사실은. 이게 더 빠르겠죠. 근데 이제 영화 연출을 위해서 굳이 여기를 벤단 말이에요. 그걸 빼고 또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손 내려주고 여기 베고, 네, 됐죠? 그리고 그다음에 목을 베려고 할 때 이거는 저는 저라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다시 공격이 내리고 뺐으면 바로 공격이 들어가는 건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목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목으로 들어가서 제가 막을 때 굳이 이거를 또 이렇게 막는단 말이에요. <laughs> 굳이 이걸 막아요. <laughs> 이거 막는 게 사실 시간이 많이 걸려서 위험한데 여기서 이제 영화적인 연출에서 굳이 이렇게 막습니다. 다시 스웨를 한번 빼고 막을 때 그렇죠. 이렇게 막는 거죠. 네. 막고 또 그 다음에 한 번 더 공격을 해요. 그때 요거는 서로 교차되는 게 이것도 사실은 상대방도 서로 칼을 쓸 줄 아는 사람들은 몸을 베는 건 위험하니까 서로 손가락이나 아니면 손목, 팔 쪽을 베려고 해요. 이거는 서로 상대방이 팔을 베려고 지나가는 동작이거든요. 여기서 막혔으니까 또 한 번 칠 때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도 뒤로 빼면서 나도 맞으니까 맞지 않고 뒤로 빼면서 여기 상대방의 칼을 든 손을 베려고 지나가는 장면이에요. 하고 이렇게 지나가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고 그렇죠. 이렇게. 네. 이렇게 지나갔죠. 그러면은 여기서 주인공이 여기 영화 자세히 보면은 찌르는 것과 베는 거 약간 중간 느낌으로 들어와요. 좀 애매하게. 베는 걸로 딱 말씀을 드릴게요. 베는 동작으로 짧게 베게 들어오는데 짧게 베는 순간에 여기서 이렇게 막습니다. 악역하는 사람이 굳이 이렇게 막아요. <laughs> 이렇게 막는 것보단 사실 이렇게 막는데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이걸 또 돌립니다. 돌려서 보조손으로 한번 checking하고 공격이 들어와요. 이렇게 복부 쪽으로 이제 들어올 때 요 손으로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막고, 자, 막았죠? 그 다음에 주인공은 여기서 요거를 돌려서 checking을 합니다. 돌려서 checking하고 여기 한번 또 쳐줘요. 여기 돌려서 이렇게 쳐주고 여기 이제 허벅지를 베려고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들어. 네, 이렇게 됐죠? 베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떨어지니까 이제 여기서 찌르는 동작 두 번을 해요. 스텝 들어오면서 찌르는 거 1차 찌를 때는 요 칼 든 손으로 막고 두 번째 또 목을 찌를 땐 요 손으로 보조손으로 막아냅니다. 자, 고증을 하면은 여기서 주인공이 짧게 커팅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짧게 커팅이 들어올 때 굳이 이거를 칼 든 손으로 여기서 막아내거든요. 이건 사실 되게 위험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위험해요, 사실은. 정말 상대가 빠르면, 빠른데 짧게까지 들어오면 사실 되게 위험해요. 근데 이걸로 막고 사실은 바로 공격하는 게 낫죠. 여기 목을 베든. 이게 난데 굳이 영화에서는 이렇게 막습니다. 이렇게 막고 이걸 또 돌려요, 이제. <laughs> 돌립니다. 돌리고 이걸 checking을 해요. 요거 checking하는 이유는 이제 내가 만약에 이걸 이렇게 해서 공격할 때 얘가 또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조선을 checking하는 건 맞아요. checking하고 여기서 돌릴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들어가야죠. 내가 이걸 락을 걸고 공격을 들어가는 게 맞는데 여기서 또 굳이 하고 또 동작 크게 또 복부로 공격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주인공도 사실 여기서 끝났어요. <laughs> 막았으면 사실 그렇죠. 이렇게 찌르든지 목을 찌르면 되는데 그래서 또 한번 돌립니다. 돌려 제끼죠. 돌리고 또 이거를 또 걷어내주는 거야, 팔을. 왜? 이거는 중요해요. 걷어내줘야 내가 공격할 때 이 칼에 들어오는 거를 이제 늦춰줄 수 있기 때문에 걷어내고 허벅지를 베죠. 그러면 주인공 이제 악역한 사람이 이걸 빼요. 빼고 이제 스텝 들어오면서 목 쪽으로 공격 오는 거를 또 찔러줘요. 이렇게. 요거까지는 괜찮아요. 목으로 빼고 요거는 실제 상황에서 허벅지 빼는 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딱 combat 상황에서도 위로 벨 것처럼 위로 공격 들어올 것처럼 하고 허벅지 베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뺄 때는 허벅지 공격 들어오면은 이렇게 빼든지 아니면 내가 발 뗄 타이밍 놓쳤다면 허벅지 들어올 때 이렇게, 아니 허벅지 이쪽 베려고 하면은 이렇게 뺐다가 공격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안전한 건 허벅지 공격 들어올 때 빼주는 게 낫죠. 요건 괜찮아요. 그리고 거리가 떨어지니까 스텝으로 쫓아 들어오면서 목으로 찔러 들어오는 거예요. 1차로 급하니까는 요 손으로 막고 또 들어올 때는 네, 요 손, 보조손으로 막는 거예요. 자, 오늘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오늘 이제 처음 배우고 오늘 이제 3시간 동안 이제 트레이닝 하면서 해봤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 하셔서 좀 흡족하고 이제는 한 며칠 동안 제대로 트레이닝을 해서 더 완벽한 모습으로 찍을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해보니까 어떠셨나요?
절대 쉽지 않다는 걸 느꼈고, 역시 기본기가 가장 어렵다는 걸 느꼈습니다. 앞으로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조금 조금씩 찍어가지고 결국에는 아저씨 있는 명장면을 모두 이제 찍게 될 것 같은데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영화를 이제 따라하는 만큼 최대한 그 영화의 느낌을 잘 살려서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어떻게 보면은 트레이닝을 시작한 만큼 평소에 더 열심히 해와서 다음에는 기본 동작들 혹은 동작들을 할 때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랑 댓글, 알람 설정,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